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오늘 출고 영상 찍고 있고요. 십팔 년식의 일 인 신조 단순 판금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등급은 N등급이다 보니까 옵션 또한 상당히 좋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그리고 일 인 신조 육십 대 교사분께서 첫 차로 운용을 하시다가 판매하신 차량이었습니다. 검수하고 시운전하고 하다 보니까 약간의 기스 말고는 특이점은 없었고요. 휠기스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있는 편이어서 휠기스 이렇게 휠커버 다 교환을 해드렸습니다. 총 세 군데 진행을 했고 엔진오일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차량 N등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측후방부터 시작해서 <clears throat> 도어 캐치 들어가 있고요. auto one door, auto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거기에 키로수도 오만 사천대 차량입니다. 블루투스부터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오토 에어컨, 스타트 버튼, 키 두 개에다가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보조석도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천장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하는 차량이었고요. 뒷좌석도 거의 사람 안 태울 정도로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던 차량이었습니다. 출퇴근 차량으로 이 차량 보시고 구입을 해주셨고, 오셔서 차량 보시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 차량 타시면서 연비면에서 좀 좋으실 거고, 정비면에서도 제가 오일 같은 거 다 해드렸으니까 아마 상당히 만족하게 타실 것 같습니다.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좋은 일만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